떠납니다. 드디어.
이제 가.
<laughs> 신나십니까?
네.
<laughs> 드디어 해방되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여기 국제거리입니다. 드디어 단보라멘! 가자! 가자! 배고파요. 배고파요. 단보라면 빨리 주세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이걸 먹으려고 근 한 시간을 기다리게 생겼 바보들 이십 분 일찍 와가지고
이거 산다고 늦었어.
줄 설 줄도 모르고 과자 산다고 사 분 남았다 이러고 갔는데 앞에 줄이
그러게. 상상도 못했다.
그 이십 분 때문에 우리 한 1시간 기다리고.
먹고 오겠습니다.
드디어 지마미 두부를, 오,
지마미 두부가 뭐죠?
땅콩 두부입니다. 자, 아, 이건 그냥 간장이고 지마미토후. 네. 오, <laughs> 안 들어가. 이거 보여? 안 들어가. <laughs> 이거 봐.
오,
<laughs> 못 먹는 거 아니니 이거? 고무 아니니 이 정도면?
오,
이거 고무 아니니?
원래 이런 거야?
나 안 먹어봤어.
오, すごい네.
자, 땅콩 두부 시식 있겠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시죠. 무슨 맛이야?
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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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간장, 간장 더.
<laughs>
음, 음, 이게 땅콩 맛이 나.
응. 땅콩 두부. 아, 땅콩 냄새.
어, 어, 땅콩 맛이 나고, 식감이 엄청 특이해.
<laughs> 음. 그리고. 음. 음. 맛없네. <laughs>
여기까지. 바람이 이빠이, 가제와 이빠이 데스.
아, 맞아. 카제 이빠이 후테마스입니다. 돈키호테 갔다가
가제 이빠이 똥키 데스.
<laughs> 자, 드디어 블루씰에 왔습니다.
여기는 블루실입니다. 오키나와 솔트 쿠키, 그리고 베니모.
솔트 쿠키, 그리고 베니모
베니모는 이거는 자색 고구마로 만든 아이스크림이에요. 그리고 위에 거 이거 하얀 거 보이시죠? 하얀 거는 소금친 쿠키맛.
소금친 쿠키 맛 아, 들어가 있죠.
자색 고구마를 먼저 윤희한테
<laughs> 근데 너무 조금 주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스미마센.
차가운 고구마 맛입니다. 쿠키! 짠단입니까?
어, 약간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은 바닐라 아이스크림. 근데 거기에 짠맛과 단맛이 오묘하게 잘 섞여 있는, 거기에다가 쿠키의 그 부드러운 맛이 아주 일품이에요. 근데 그냥 아이스크림입니다, 여러분.
시식이 있겠습니다. 다 준비되셨나요?
네.
자, 타코라이스.
토, 토마토 소스 샐러드 맛? 맛이 나쁘지 않아.
음. 이것은 오키나와 소바입니다.
이거
하얀 돼지국밥 맛입니다. <laughs> 타코센베 비주얼 한번 보여주시죠. 센베 안에 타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전병인가요?
약간
음.
새우맛 아이스크림 콘. 아이스크림 콘인데 좀 눅눅해졌어.
음.
항상 그대로.
<laughs> 네, 알던 그 맛입니다.
늘 알던 그 맛. 똑같네.
음.
액션. 음, 완벽한 시간.
자, 돈키호테에서 쇼핑을 <laughs> 했습니다. 얼마나 사셨나요?
십팔만 원이요.
<laughs> 무얼 사셨나요?
어, 별거 안 샀는데 <laughs> 이것저것 샀나 뭔가 홀린 것 같습니다, 지금.
네, 바구니를 이만큼, 그리고 또 한가득, 한가득. <laughs>
이거 오늘 죽어도 다 못 먹는다. 집에 가면 먹을 거 또 있거든? 쇼핑이 끝나고 이제 오키나와 오리온 생맥을 마시러 왔습니다. 자, 아, 난 잘 모르겠어.
<laughs> 그냥 그래?
어.
그래? 알았어.
일 No, no, no.
You are married? No married. Or just
Yeah, not yet.
코리아 넘버원이라고 지금.
Not yet, but 뭐, I don't know.
one years after that?
<laughs> 여자 많이 사귀었니 너? <laughs>
어.
Many, many. But you are only you like.
Yeah.
Oh, it's good.
어.
Very good. Okay.
한국 같지만 일본에서 라멘을 끓이고 있는 지왕기입니다. 요런. 감기 걸린 황규가 아침 식사를 하고 감기약을 먹고 나갈 겁니다. 오늘은 한국 가는 날. 나 사라진 줄 알고 놀랬어?
아니?
갔나 보다 했어?
아니?
<laughs>
뭐야, 뭐, 누가, 그래? 뭐, 뭐야.
사라졌어야 했다, 그지?
이거 먹는 거 맞아? 다음 여행은 아이슬란드,
콜.
오로라 보러.
콜. 황규야, 어디 갔니? <laughs> 오니기리, 오니기리.